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을 그리는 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도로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도 또 즐겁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시간과 여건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더운 여름에 우리 친구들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또 좋은 시간으로 때마다 재밌고 즐겁고 또 유익한 것으로 우리 친구들 쑥쑥 자라도록 주님 많은 것들로 부어주시고 또 축복해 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laughs> 네, 지금 여름이 성큼 다가왔죠. 자, 우리 친구들 매일 시원하게 지내는 방법 하나씩 생각하고 있나요? 자, 선생님한테 또 시원하게 지내는 방법 좀 가르쳐 주세요. 네. 자, 오늘 또 찬양으로 우리 친구들 신나게 찬양 부르고 율동도 해보도록 할게요. 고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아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자, 오늘의 성경 말씀은 이경우 전도사님께서 전해주실 거예요. 자, 이경우 전도사님 말씀 잘 듣고 전도사님이 내는 퀴즈도 잘 맞춰보도록 할게요.
에스겔 39장 28절에서 29절 말씀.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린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경호 전도사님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있나요? 보지 못한 날들이 길어질수록 우리 친구들의 모습들이 전도사님 눈앞에 아른아른 거립니다. 자, 오늘 말씀은 건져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나누고자 합니다. 이 건져내신다는 말은 어부가 물고기를 그물에서 끌어올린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건져내주신다는 말은 자연스럽게 우리를 어느 상황에서 이렇게 이끌어내신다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못된 일 또는 나쁜 상황에서 이렇게 건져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학교를 다니지 못하게 돼서 슬퍼하거나 아니면 친구들을 만나지 못해서 슬픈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건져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건져내 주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을 믿어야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공부하기에 힘이 들어서 또는 슬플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건져내 주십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굳게 믿으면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굳게 믿어야 하는 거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굳게 믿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 와야 한다는 것은 우리 친구들이 예배 시간에 좋은 자세 그리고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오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단순히 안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배 앞에 이렇게 우리 화면 앞으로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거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올바른 자세 그리고 올바른 마음가짐 그리고 눈앞에 성경책을 펴놔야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다른 짓을 하다가 들킨 친구들은 다시 올바른 자세, 정자세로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핸드폰도 내려놓고요. 자, 집중해서 듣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건져내 주시는 것입니다. 이 건져내 주실 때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슬픔, 그리고 못된 마음, 또는 예배를 드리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엄마에게 대들려고 하는 마음, 선생님 말씀을 듣지 않으려 하는 마음에서 건져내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관심사가 바뀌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은 선생님께 반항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엄마한테 반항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예배 드리지 않을 수 있을까? 라는 관심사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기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라고 관심사가 뒤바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학생 친구들이 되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은 친구를 괴롭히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친구를 보살피게 될 수 있는 거고, 또는 그 가족 친구들 또는 우리 형제 자매들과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우리 형제 자매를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친구 자매가 못된 짓을 하고 막 나를 괴롭히고 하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친구를 위해 기도하고 사랑하고 좋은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칭찬하는 아주 그런 큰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자, 예배 드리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를 올바른 태도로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친구들을 축복해 주실 겁니다. 그 축복은 우리 친구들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때 그리고 힘을 주시는 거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아, 어떻게 해도 혼자 사는 것 같아, 내 친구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가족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 것 같아, 가족들도 나에게 힘을 주지 않는 것 같아 라고 느낄 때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자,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죠? 오늘도 이번 주 퀴즈를 내고자 합니다. 퀴즈에 대한 답은 우리 수진 전도사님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다면 쉽게 풀 수 있는 내용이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건져내실 때 우리가 하나님께 해야 할 게 바로 뭘까요? 이 대답, 우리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 하셨습니다. 그럼 이 건져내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해야 할 게 무엇일까요? 자, 답은 우리 수진 전도사님께 카톡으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주님 앞에 나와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올바른 자세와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왔을 때 주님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힘든 상황 가운데서 건져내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주님께 더욱더 나아가서 예배를 기뻐하고 예배드리기를 더욱더 즐거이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가운데 주님께서 사랑과 능력과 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주님의 사람이, 주님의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예배를 더욱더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우리를 건져내실 줄이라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경우 전도사님 설교 말씀 잘 들었나요? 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힘들 때 또 어려울 때 또 건져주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어렵고 힘들 때 또 기쁠 때나 즐거울 때나 하나님께 감사기도 하고 또 소원기도 하는 친구들이 되기 바랍니다. 자, 성경 말씀 히브리서에 보면 재미있는 히브리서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는가에 대한 좋은 말씀들이 많은데요. 오늘 친구들에게 같이 또 그림으로 재미있는 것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숨은 그림 찾기예요. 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사람들은 보이는 힘이 세고 돈이 되고 또 아름다운 것들을 믿으며 기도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이었어요. 참된 기도와 어울리지 않는 그림을 찾아볼까요? 네, 자, 힘센 동물 우상, 그리고 금, 부치, 또 아름다움을 숭상하는 것들, 다 이것들은 가짜 믿음이에요. 믿음의 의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고된 길을 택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증명하며 믿음의 의인이 되는 영광을 이루었답니다. 여러분도 좋은 믿음의 친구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또 귀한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정말 정말 예쁘고 또 선생님이 너무나 사랑하고 있는 것 알고 있지요? 자, 7월이 가기 전에 우리 친구들과 또 좋은 시간을 선생님 계획하고 있어요. 또 우리 친구들 그때 꼭 만나기 바라고요. 오늘의 말씀을 잘 듣고 우리 친구들도 믿음의 어린이들 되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좋은 말씀을 주셔서 어려울 때나 힘들 때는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가 어려울 때 울거나 떼쓰거나 화내는 것 대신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에도 건강하고 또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주님 축복해 주세요. 우리 행복을 그리는 교회의 초등부 친구들이 정말 지금 코로나19로 못 만나고 있지만 또 다음에 만날 때 키도 한 뼘 자라있고 또 믿음도 쑥쑥 자라있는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 기도드리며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